오늘은 성북구 주민자치 성과공유회 왔어요. 보이는 들리는 아이디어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하면 성북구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성북구 화이팅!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성북구 주민자치 회장님 그리고 위원님들 한 해 동안 정말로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은 우리 성북구 주민자치회의 경쟁이 아닌 오늘은 공유죠, 공유. 서로 우리 동별로 정말 전국 226개에서 최고를 자랑하는 항상 날로 날로 성장하는 우리 성북구의 주민자치회에 함께 공유하고 함께 소통하고 우리 동네 것을 이웃 동네에서 함께 앞으로 날로 날로 함께 서로 좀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그런 박람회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경쟁은 필요하지요. 그래도 또 순위가 있으니까, 등수가 있으니까. 근데 앞으로 지금 현재 지금 오늘 공유회 발표도 안 했는데 뭐 통해서 이렇게 꽃다발 가져온 것은 또 뭐지요? 예? 아, 수상자. 깜짝 놀랐어. 아직 심사위원들이 여기 지금 공정하게 심사를 하고 있는데 꽃다발을 가져왔길래 지금 순위가 결정됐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거 아니고 오늘은 우리들의 축제, 우리들의 잔치 마지막 끝날 때까지 우리 20개 동 모두의 그런 행복의 축제, 잔치 마음껏 즐기고 가십시오. 그럴 수 있죠? 예, 그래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주민자치 활동으로 환경과 지구에 대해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우리 지구를 살리고 함께 만들어갈 녹색 미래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청소년들과 더 따뜻하고 활기찬 장위삼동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위삼동 화이팅!
독서 골든벨 사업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아이들의 밝은 목소리와 함성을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 위원님들도 함께 책을 정독하며 이 책에서 줄 수 있는 교훈들, 메시지들을 고려하여 난이도별 문제를 직접 출제하였습니다. 오래간만에 책을 읽으신다는 위원님들도 많으셨고 책을
제가 5월에 여기에 가게를 열었어요. 열고 보니까 골목에 다니는 사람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막막했는데 주민자치회에서 같이 고민하고 도움을 주고 노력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고마웠어요. 행사한 후에는 손님도 많이 늘고 매상도 많이 늘었어요.
빼죠. 난 권리금도 포기하고 가게를 냈는데. 그럼 이제 작게라도 행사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가게 앞엔 청사초롱도 달고 공중에는 예쁜 장식도 달고요.
손님들이 많이 왔어요.
저는 희망이 생겼어요.
영희 엄마, 요즘은 칼 갈아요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명절이 다가오는데 칼이 무뎌져서 음식 준비가 걱정이네요. 진짜요. 요즘은 칼 갈아요보다 택배 왔어요. 소리가 더 자주 들리잖아요. 우리 남편이 갈아보겠다고 나섰다가 칼만 더 망가졌어요. 차라리 칼보다 손을 새로 장만해야 될 판이에요. 그러게 예전엔 골목마다 한 분씩 계셨는데 요즘은 통 안 보이네.
사업으로 고쳤어요. 칼, 가위, 자전거 사업을 시장 입구에서 진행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가정에서 고민거리였던 주방칼과 가위 등을 가까이서 갈고 재사용할 수 있다는 소식에 지역 주민들이 관심과 호응이 매우 높았습니다. 수리 사업을 진행하여 높은 호응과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지원 사업 활동으로 분리수거와 재활용 캠페인을 장위 이동 주민에서 함께 자원순환 동참하고 하였습니다.
수는 21,392명, 세대당 2.47명으로 성북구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보다 가족형 구조의 세대가 많아 지역 맞춤형 교육을 통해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세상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원장님들과 논의한 끝에 국외에서의 어린이집을 찾아가 인형극을 통한 놀이 키오스크 사용 및 스마트폰 교육을 실시하여 스스로
습니다. 낯설었던 키오스크도 여러 번의 교육을.
동이라는 미래 비전이 실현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부터는 돌곶이 역사탐구 활동 스케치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돌곶이 역사탐구 참 재밌었고요. 둘레길 돌았던 거 재밌었어요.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에 청와대를 엄마 아빠도 안 가본 청와대를 가본 게 좋았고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어요. 의릉의 릉이라든가 뭐 그 저쪽 서계역 쪽에 저 길 있죠. 그쪽도 좋았고 아주 많은 것을 경험해 왔어요.
제 생각에는요, 돌곶이 역사탐구가 돌곶이에 대한 역사를 알 수 있어서 정말 좋고, 그리고 만약에 다음에 또 하면은 또 신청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이번 축제에 함께한
정릉일동 자치운영기획분과장 김정률입니다. 나눔과 환경, 문화로 이어지는 정릉일동 서경대 상생 프로젝트 함께 그린 정릉일동의 시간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서경대학교와 정릉일동 주민자치회는 주민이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는 축제를 통해 단절된 지역을 연결하고 세대를 잇는 계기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맺어 학생들이 셀러로 참여하고 직접 제작한 영화도 주민에게 상영하며 지역 안에서 배우고 실천하는 현장형 교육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탄소 중립 인식 확산을 위한 실천 서약서 작성 캠페인을 추진했습니다.
대학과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이러한 협력의 장은 지역사회에는 새로운 문화적 활력, 대학교 지역사회협업센터를 중심으로 대학과 지역이 함께 상생할
학교 협약을 체결하여 지속 가능한 환경 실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환경 실천 활동 및 성과입니다. 먼저 환경 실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마을에 관심을 갖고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학교와 지역 사회가 함께하는 협력 기반이 강화되었습니다. 활동 영상 보시겠습니다.
용운중 흑공 이행 흑공 만들기를 참여했었는데요. 만드는 시간 동안 팔이 많이 아팠지만 이제 나중에 내가 던지게 될 걸 생각하면서 열심히 만들었고, 그리고 그 기간을 기다리는 동안은 너무 설레었습니다.
환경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듣기만 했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가 실천을 해보면서 앞으로 환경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앞으로도 이런 사업을 진행한다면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흑콩을 이렇게 처음 만나보니까 되게 신기했고, 곰팡이가 저희에게는 약간 더러울 수 있지만 이 세계 생태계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걸 보고 친구들도 되게 재밌게 던지고 저도 재밌게 던졌던 것 같습니다.
안남동이 실천하는 환경 정화, 환경 정화, 친환경 활동, 성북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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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켜요. 안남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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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안남동, 화이팅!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길음일동 주민자치회 건강환경분과위원 구형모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길음일동 어린이들의 희망과 환경사랑이 담긴 그동안의 활동을 자랑하려 합니다. 6년 전 코로나19가 출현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질병에 대한 공포와 함께 환경과 생태계 보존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이런 상황에서 어린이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생태계 환경에도 관심을 갖게 하자는 취지로 비대면 환경미술 공모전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첫 대회가 시작된 어린이 환경미술대회는 4년 동안 312점에 출품되어 출품작은 모두 길음역 하늘갤러리에 전시되었습니다. 2023년 5월 코로나가 종료되면서 그동안의 공모전은 사생대회로 전환되었습니다. 5회, 6회의 대회는 109명의 어린이가 참가하여 뜻깊고 신나는 그림대회를 함께 했습니다. 이렇게 6차례 대회를 통해 자신만의 시각과 상상력으로 변화할 수 있는 세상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눈물 흘리던 북극곰이 행복하게 되고 재활용 쓰레기 분류를 잘하면 세상이 깨끗해지며 고래가 춤을 추는 세상이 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어린이들은 자신의 상상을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독창적 작품을 내고 환경보호의 방법을 스스로 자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꼭 걸어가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시도가 길음 일동을 넘어 성북구와 대한민국 주민자치활동의 모범 사례가 되기를 꿈꾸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준비할 텐데요.
오늘 제3회 성북구 주민자치 성과공유회 삼선동의 우수사례 삼선동과 함께하는 수어로 말해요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어통역센터 직원 2명이 주민자치 교육을 거쳐 위원으로 위촉되었습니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서울시 농아인협회에서 10회 교육과정 80% 이상 이수자에게 수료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는 성북구 주민자치회 중 삼선동이 최초의 사례입니다. 말씀하시죠. 이어진 인식 개선 그 성과로 서울시 주민자치회 홍보 영상 촬영도 진행되어 조만간 공익방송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의 성과를 발판 삼아 2026년에도 더욱 풍성하고 완성된 높은 사업으로 발전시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누가 좀 도와주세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버들치들아, 우리가 도와줄게.
그래, 그래, 우리가 앞장설게.
버들치들을 위해 흑공을 던지자.
맑아져라, 맑아져라.
자, 그럼 청소를 시작해볼까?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힘이 날 수 있게 예쁜 꽃도 심어줄게.
예뻐져라, 예뻐져라.
와, 물이 맑아졌어. 어프, 어프, 숨쉬기가 훨씬 편해.
숨쉬기가 훨씬 편해.
와.
입니다. 구호 준비! 구호 시작! 우리는 파수꾼 정릉을 지킨다. 우리는 파수꾼 버들치를 지킨다. 파수꾼, 파수꾼, 화이팅!
자치회 교육문화분과장 양문영입니다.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2025년 교육문화분과 의제 솔향기 문화체험학교의 역사 탐방입니다. 정릉사동 주민자치회는 환경 성북구 국회의원을 만나 짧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서는 학생들의 질문이 이어졌는데 수준 높은 질문에 의원님도 깜짝 놀라셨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차지해 전성기를 이뤘지 자세히 근처 못생기게로 한 도인계책에 빠져 단순하게 공격받았지.
요즘 교육문화분과와
사회 돌봄 분과에서는 어르신들과 함께 다양한 공예품 만들기 체험을 통해 배움의 기회와 소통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 중 우수 사례로 역사문화분과에서 주관한 일상과 창작 사이 성북동 사람들의 손길전 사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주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와 체험의 장을 제공하고 지역 예술가와 주민이 함께한 문화활동으로 지역 공감대를 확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보는 동선동 주민분들의 축제입니다. 우리 동선동 주민자치회는 주민자치위원회부터 추진하였던 환경보호 실천을 위한 동선 나누장의 사업 규모를 확대하여 2018년 1월 1기 주민자치회 때부터 차 없는 거리에서 환경을 생각하는 동선 나누장이라는 축제를 주민분들과 함께 기획하고 운영하며 추진해 왔습니다. 사업 실행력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민간 협력 체계를 구축하며 더욱 풍성하고 다양한 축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행사가 한 4시쯤 끝나는 것 같은데, 예, 그때는 이제 낮부터 가게 손님이 많아요. 웨이팅이 많아서 자주 혼났어요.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이거 혼나고 싶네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많아서 좋았고.
마음을 만나고 아름답게 가꾸는 방법을 만날 수 있도록.
몰랐던 세상을 향해 요리사처럼 맛있게, 처럼 명쾌하게, 소령님처럼 씩씩하게. 우리 동네 내 직업 찾기. 월곡 이동이 아이들의 내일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자랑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면서 환경 오염에 대한 문제의식과 불안감이 커졌다는 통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위 와이드 앵커 엄민경입니다.
저는 장일동 앵커 안선영입니다. 오늘은 2025년 동단위 계획형 주민자치사업 장위동을 바꾸는 시간의 성과를 공유하려 합니다.
장위동을 바꾸는 시간 사업은 지난 3월부터 현재까지 장위일동 모든 주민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주요 목표로 기후변화, 자원 고갈 등 현재 당면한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깊이 인지하고 일상 속에서 환경 보호를 위한 능동적인 실천을 유도하여 지속 가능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환경 인식을 확산하고자 친환경 실천을 독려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 이쪽 거예요? 그럼 누르면 되는 거죠? 난 따뜻한 커피 먹을게요. 아니요. 아, 이거 커피예요. 그 다음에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여러분들, 어르신들은 밥도 커피도 먹지 말라는 건가요? 기계 앞에서 포기하라니 그게 말이 됩니까? 이 말 속에는 어르신들의 답답함, 서운함, 그리고 자존심이 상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천천히 보자. 커피. 커피. 저도 커피. 커피. 따뜻한 거. 따뜻한 거.
키오스크 앞에서도 당당한 우리 스스로 키오스크를 다루며.
미래분과에서 준비한 2025년 성북형 주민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분과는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환경의 소중함을 배우고 그 마음을 그림으로 표현할 기회를 제공하고 같이 확산의 중심이 되고 환경이라는 주제로 세대 간 공감대를 형성하는 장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문화 미래분과의 특성을 살려 어린이들의 순수한 시선과 창의적인 그림을 통해 환경보호의 메시지를 주민들과 나누고자 했습니다. 관내 어린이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참가자를 모집했는데요. 보문동에는 어린이 인구가 학교 어린이집의 협력 덕분에 많은 어린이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2025 제4회 성북구 주민자치 성과공유회 함께한 오늘 더 나은 내일. 10월 30일 목요일 이른 시간서부터 해가 지는 늦은 6시까지 20개 동은 15개의 협력상과 4개의 동행상, 하나의 자치대상으로 경합이 아닌 축제의 시간이었습니다. 1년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모두 다 이루었던 서로에게 힘이 되었던 시간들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마음속에는 모두 다가 우리 동이 1등이다라고 얘기했던, 서로 축하를 나누던, 웃음 가득했던 더 나은 성북을 위한, 더 나은 우리 동네를 위한 모두 다 같은 한마음이었던 성과 공유회, 여러분들도 잘 보셨을까요? 너무 짧은 시간 안에 20개 동을 다 보여드리느라 숨이 찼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찬찬히 보시면 아, 이 내용이었구나 하실 겁니다. 더 나은 성북을 위한 우리 모두의 주민자치의 노력을 모두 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들리는 라디오 김수연이었습니다.
합니다. 동행상 석관동 주민자치대상 정릉일동 주민자치회 위동은 제4회 성북구 주민자치 성과공유회 우수사례 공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드리겠습니다. 2025년 10월 30일과 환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릉 일동의 대상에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각 동의 동장님들께서도 올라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신 많은 대표자분들 덕분에 성분들께도 감사드리겠고요.